건설 경리 업무를 하시면서 세무나 노무, 공무 관련 문제 때문에 한 번쯤 막막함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어디에 물어볼 데도 없고 전문적인 지식은 필요한데 막상 세무사나 노무사와 소통이 잘 안 돼서 답답함이 쌓이셨을지도 모르겠네요. 이 모든 고민을 해결해줄 건설업 경리 실무책이 여러분을 위해 출간되었습니다. 이 책은 서울대와 코네티컷 주립대에서 법학을 전공한 저자가 20년 동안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건설 현장에서 실제로 겪는 세무, 노무, 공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알려줍니다. 특히 건설법무대학원에서의 전문적인 교육을 받은 저자가 현장에서 흔히 겪는 어려움을 하나하나 세세하게 풀어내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많은 실무 경험과 지식을 가진 저자가 쓴 책이라면 믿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? 책은 특히 다양한 실제 사례를 통해 이해하기 쉽게 설명되어 있어 어려운 개념도 쉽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. 이 책 한 권만 있으면 복잡하고 어려운 세무, 노무, 공무 문제가 더 이상 두렵지 않게 느껴질 거예요. 건설 경리 업무를 하시는 분들께는 필수적인 안내서가 될 것입니다. 게다가 체계적인 목차 덕분에 필요할 때 원하는 정보를 바로 찾을 수 있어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답니다. 바쁜 실무 속에서 정확한 정보를 찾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? 이 책은 그런 점에서 여러분에게 최고의 도구가 될 거예요. 그리고 더욱 좋은 소식! 이 책은 교보문고 EBOOK에서 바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접근할 수 있으니 편리하게 학습하실 수 있어요. 뿐만 아니라 유튜브 건설노세 채널에서는 이 책을 바탕으로 한 강의까지 제공되고 있어 실무에서 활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팁들을 영상으로도 배울 수 있습니다. 이 책은 단순한 참고서가 아닙니다. 여러분이 업무에서 마주하는 현실적인 문제들을 해결하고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줄 진정한 실무 가이드입니다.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이 책과 함께 건설 경리 업무의 모든 어려움을 해결해 보세요. 여러분의 업무가 훨씬 수월해지고 그로 인해 얻게 될 만족감은 분명 기대 이상일 겁니다. 지금 바로 교보문고 EBOOK로 가셔서 건설업 경리 궁금증 해결하세요. 건설업 세무사는 검증된 주영진 세무사노무사 032-858-3172.